어증 어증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괴짜 마법사인데요. 괴짜 마법사의 유령들이 엄청, 엄청나게 많아요. 이 많은 유령들을 제가 처치해야 됩니다. 자, 이 유령들을 제가 잡아야 되는데요. 포션을 먹여가지고 유령들을 없애야 됩니다. 이 유령들은 아무런 포션을 먹지 못하고요. 이 포션을 먹여서 처치하게 되면은 유령들은 이 초록색 칸 안에 갇히게 됩니다. 도망 가능하고요. 이 돌 안에 비밀 장소는 마법사의 집과 물 안만 허용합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자, 저는 일단은 빠르게 이동속도 물약을 한 개 먹도록 할게요. 자, 이동속도 물약을 빠르게 먹어서 나쁜 친구들을 죽여야 됩니다. 하고요. 저는 이 친구들을 혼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성게 포션을 만든 다음에 이 친구들을 또 칠리 맛으로 매운맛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포션을 만들어가지고 이 친구들 혼내줄 거예요. 유령들아 어디니? 유령들이 여기 많이 모여있네. 자, 유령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령 터치. 위 유, 유령한테. 자, 우리는 죄가 없어요. 유령은 이제 성게가 돼서 폭발합니다. 첫 번째 유령 터치. 안 터지니? 빵! 이러면 처치된 겁니다. 자, 첫 번째 유령 처치. 유령은 이제 그냥 좋아요. 자, 이렇게 첫 번째 괴물, 아, 괴물이 아니라 유령 처치했고요. 자, 두 번째 유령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령들이 굉장히 많아서 빠르게 해야 되는데 어디 있지 유령들이? 어, 여기 있다. 친구, 어, 이 친구 잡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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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 친구 드세요. 포션. 어, 길다란 친구, 어, 잘생겼구만. 어, 불타면서 성게가 됐는데 또 위로 올라간 친구들도 잡아야 되는데, 오케이, 두 명 처치했고요. 기어랑 새다. 기어랑 새. 좋아, 기어랑 새를 섞어가지고 제트팩을 만들겠습니다. 자, 이 친구들은 어디니? 오, 뭐야, 유령들 다 도망갔는데 이 친구들. 자, 여기 있다. 자, 여기 있다. 터치, 터치. 다 드세요. 마가마가 까까까까. 어허, 성게가 돼버렸구만. 네, 마법사 집 됩니다. 오케이, 한 명 더 처치했고요. 자, 물약 먹고요. 자, 또 유령들. 여기 사람이 된 유령이 사람이 된 환생한 유령들이 있고요. 아, 여기 숨어있네. <laughs> 아, 제가 너무 사기죠? 일단 여기 있는 친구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드세요. 드세요. 안녕요, 축하. <laughs> 성게가 돼버렸다. 호호호호. 성게가 돼버렸다. <laughs> 예, 뻥 터졌다. 이번엔 색다르게 한번 잡아볼까요? 티엔티랑 콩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자, 펍 폭탄. 자, 또 다른 유령들이 어딨지? 음, 유령들이 마법의 집에 숨었나 설마? 자, 어딨지? 마법의 집에 숨었나 볼게, 볼게요. 어, 여기 있다! 자, 이거 먹어라! <laughs> 위로 나올 줄 몰랐지. 호호호호호. 자, 먹어라. 오, 불탄다. 어? 사망. 유령된 친구들이, 어, 여기 있다. 유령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, 여기 숨어 있었네. 안녕, 터치. 이거 드세요. <laughs> 칵테일, 이거 드세요. 자, 다음 유령 처치. 올라갔다가 퍽.
빵! 좋아요. 이렇게 콩으로 만들어버렸어요. 물속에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물속에 있나요? 어? 여기 있다! 물속에 있다! 물속에 있다! 자, 물속에 있다. 설마 했는데 진짜 물속에 있네. 자, 이 친구. 아, 이거 드세요. 예. 빵! 뽕! 하고 터졌네. 축축축축축축축. 수영도 잘합니다. 어? 여기 있다, 있다. 자, 여기, 여기. 자, 이거 드세요. 이거 드세요. 자, 여기 있습니다. 포션 드세요. 뻥. 뻥? <laughs> 뻥 터졌고요. 혹시 보니까 한번 이쪽도 보고. 마지막 귀신이 어디 숨었지? 여기 있나 설마? 벽 뒤 공간도 못 가는데 어차피. 물속에 있나? 어디에 숨었지 진짜? 어, 못 찾겠어. 어, 여기 있다. 유령 여기 있다. 자, 유령 여기 있다. 어, 이 친구 어디 있었어? 이 친구 왜 이렇게 잘 숨었어? 잡았다. 어, 이 친구 마지막 친구가 엄청 잘 숨었어. 와, 마지막 친구 얼었다. 얼었다. 빵. 어허허. 자, 이렇게 모든 유령들을 다 해치웠습니다. 유령들이 없는 사랑과 콩의 마을로 만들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유령을 잡는. 어, 뭐야, 유령 한 명이 더 있는데? 잠깐만, 끝난 게 아니었어. 어쨌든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귀신 잡기는 이런 식으로 할 것 같고요. 다음에 할 때는 좀 더 제가 좀 제대로 해가지고 그때는 인원을 제대로 뽑아서 좀 더 체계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. 자, 다음에 또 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여기까지. 어찌 어찌 빠빠빠빠.